LA에 캠퍼스를 두고 있는 갈릴리대학 공식 강의입니다. 이 강의는 50분 기준 10회 연속 강좌입니다. 누구나 청강할 수 있으나 학점 취득을 희망하는 이들은 해당 교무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홍정수입니다. 행복론을 배우는 조직신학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공부에 제일 중요한 핵심이 있다면 내가 레퍼런스 그룹, 누구를 견주며 사느냐, 내가 누구 때문에 누구랑 비슷하지 않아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죠. 그거를 레퍼런스 그룹, 비교 기준, 대상이 되는 집단 이렇게 말하는데 제 마음속에는 늘 마구간에서 태어난 성인 예수님이 계시고 구중궁궐에서 태어나신 성인 싯달타가 계십니다. 싯달타는 그 이름 자체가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은 싯달타인데 그거는 소원 성취입니다. 부모의 마음을 그대로 담은 이름이죠. 예수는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이다. 구약으로 말하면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이죠. LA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라티노들이 굉장히 많이 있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사나이가 서명해준 명함도 제게 있어요. 저는 예수님 사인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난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비교 기준으로 둡니다. 그러면은 저는 언제나 너무 많이 가져서 걱정이지 불평불만 할 게 없습니다. 단지 어떻게 마구간에서 태어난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는 기쁨이 넘친다. 이 기쁨을 너희들에게 남기고 간다. 이런 말을 했을까? 그게 제 인생의 후반부의 화두입니다. 마음의 숙제입니다. 열심히 쫓아가면서 예수님을 다시 한번 배우려고 합니다. 어디에서 태어났든지, 내 사회적 계급이 무엇이든지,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유산이 무엇이든지 상관없이 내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고 이 기쁨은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다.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신 예수님이 저의 레퍼런스 그룹, 여기서는 레퍼런스 그룹이 아니라 reference person, 인물이 되겠죠. 기준 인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마음이 든든하고 편안합니다. 반면에 예수님보다 한 500년 전에 태어난 싯달타는 왕궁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한 나라의 종신 대통령이 되고 한 나라의 왕이 되면 더 이상 올라갈 데는 없잖아요. 그런데 구중궁궐에서 태어난 왕자가 29살에 세상 구경을 하더니 완전히 가출해서 다시는 구중궁궐로 돌아가지 않았다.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내가 복권을 당첨돼 본 후에 복권 맞으면 사람들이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비로소 알 텐데 나는 복권 당첨 못됐기 때문에 억울하다. 사회학적으로는 복권 당첨된 사람 98%가 완전히 몰락합니다. 패가 망신합니다. 그래도 복권 당첨되고 싶죠. 저도 그래요. 그렇지만 이 구중궁궐에서 태어난 싯달타를 제가 늘 왼쪽에 모시고 갑니다. 그러면 야, 나 다 해봤어. 부러워하지 마. 거기에도 근심 걱정이 있고 다 똑같아. 오죽하면 내가 거기를 뛰쳐나왔겠느냐? 예, 부처님은 35살에 득도하셨고 학자들의 계산으로는 예수님은 35살쯤에 세례 요한을 만나서 득도하셨고 37살쯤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쨌든 비슷한 나이에 두 분은 세상을 꿰뚫어 봤습니다. 저는 그 나이를 훨씬 지나서 아직도 도 닦고 있네요. 그래서 높이 올라간다, 권력을 쌓는다. 싯달타께서 말합니다. 야, 다 해봤어. 그거 별거 아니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게 뭘 중요하냐? 앞을 향하여 가는 거야. 마음속에 기쁨이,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이 가득한 삶을 살 수 있어. 마구간에서 태어난 내가 있지 않냐? 예, 오른쪽에는 예수님을 모시고 왼쪽에는 부처님을 모시고 저는 일생을 갑니다. 뭔가 할라 그러면 부처님께서 야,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 가만히 있으면 예수님께서 할 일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 예, 두 분의 이야기를 번갈아 가면서 듣습니다. 파도가 밀물이 있고 썰물이 있고 춤을 추듯이 저는 이 두 분 선생님을 모시고 저의 길을 갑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견주면서 사시나요? Reference group, reference 인물, 기준치, 예, 기준을 잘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기도문 대신에 명상의 짧은 말씀을 드렸지요. 그 명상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유대인, 포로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오스트리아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의 말이었죠. 이 빅터 프랭클의 이야기를 또 들려주는 분이 바로 이 에반 모픽입니다. 이반 모픽, 행복 기도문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 행복 기도문이라는 책을 쓴 저자 모픽은 아직 젊은 시카고 근교에 있는 랍비고 개혁파 랍비입니다. 따라서 유대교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이 이반 모픽의 책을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반 모픽이 이 행복의 시작, 행복을 이루는 기도문, 기도문은 아니에요. 어떻게 기도할 거냐 하는 건데 그 기도의 첫 번째 주제를 여러분하고 나누는 겁니다. 굉장히 뜻 있는 말이에요. 제5계명에서 행복은 시작된다고 봅니다. 제5계명, 너에게 생명을 준 분을 오너, 명예롭게 해라, 존경해라, 내 어버이를 공경해라. 이거는 히브리 말인데 제가 옛날에는 히브리 말 잘했는데 지금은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사전 찾아보니까 카보드, 이거는 영광이라는 말입니다. 부모님을 영광스럽게 해라, 욕되게 하지 말라는 말과 반대말입니다. 요 옆에 있는 말은 에비, 요거는 엔입니다. 그리고 에미, 애비, 에미를 영광스럽게 해라. 이게 제5계명이고 다른 계명과는 달리 이 5계명에는 이거 잘하면 상급을 따따블로 준다, 이런 조건부가 붙어 있어요. 이럭저럭 이 제5계명에서 인생의 행복은 시작된다 이런 건데 그 뒤에 줄줄이 붙어 있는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모픽이라는 아직 젊은 랍비님은 어버이를 공격하라는 말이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는 말이 아닌가 싶은데 사랑하라는 말은 아니다. 사랑은 저절로 되는 거다. 무슨 사랑하라 사랑 말라, 그거 참 이상한 명령이다. 그래서 어버이를 사랑하라가 아니라 공경하라는 말인데 이 책을 읽어보면 카보드, 영광을 돌린다라는 말은, 카보드라는 말은 무게를 말합니다. 무게 있게 생각해라. 나를 낳아준 분, 어릴 때 나를 키워준 분을 무겁게 여겨라. 함부로 여기지 말라. 노인이 되면 참 가볍잖아요. 노인이 됐다고 나를 낳아준 분을, 나를 키워준 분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왜 그래야 되느냐? 그 노인네들은 이제 나한테 도움 줄 게 요만큼도 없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느냐? 나의 존재를, 나의 존재를 인정하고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내 존재를 감사하는 일은 나를 어렸을 때 키워주고 나에게 생명을 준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 길러준 분을 공경하는 것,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 무겁게 생각하는 것, 이 제5계명의 실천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런 거예요. 얌체같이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모를 위해서 공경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부모를 공경하라. 어렸을 때 나를 키워준 분을 공경하라. 영광을 돌리라. 무겁게 생각하라. 그런 건데 여기 빅터 프랭클의 삽화가 있어요. 이 빅터 프랭클이 아버지가 다 늙어서 세상을 떠날 지경이 됐어요. 유대인들은 포로 수용소로 잡혀가는 경각을 다투는 극도의 위험이 있었고, 이 오스트리아에서 의학을 공부하던 이 정신과 의사는 독일 옆에 있는 나라입니다. 미국으로 유학 갈 수 있는 비자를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힘없는 아버지를 보면서 어차피 조금 있으면, 유대인입니다. 조금 있으면 끌려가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을 텐데 내가 아버지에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 나라도 살아서 꿈에 그리던 유학 마치고 돌아와서 동족을 위하여 헌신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있는데 그 종이처럼 말라 비틀어진 아버지랑 식탁에 둘러앉았는데 식탁에 요만한 돌멩이가 하나 놓여 있는 거예요. 그 돌멩이가 뭐냐? 이 빅터 프랭클의 아버지가 자식의 마음을 읽었던지 이 오스트리아 그 근처에 있는 랍비들의 성당이 독일군에 의해서 폭격 맞아서 파편이 되고 말았는데 그 파편 중에 하나인 돌 조각을 갖다가 식탁 위에 올려놓은 거예요. 유대인들은 성경을 그 첫 글자를 보고 성경 전체를 말합니다. 창세기다, 예언서다. 그 첫 글자를 보고 쫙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제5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제5계명도 여기에 카보드, 공경하라 이런 말이 공경만 봐도 아하, 이게 유대인 예배당 유대인 템플 벽에 있는 10계명 중에서 하필 제5계명이 5계명의 파편 쪼가리를 아버님이 집에다가 갖다가 모셔놨구나. 그거를 우연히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유학을 가려고 고민 고민하던 빅터 프랭클은 끝! 제5계명을 실천하기 위하여 내 아버지, 힘없는 아버지, 결국은 조금 있으면 목숨을 잃게 될 그 아버지를 카보드, 무게 있게 생각해야 되겠다. 무겁게 생각해야 되겠다. 가볍게 팽개치면 안 되겠다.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빅터 프랭클은 책을 하나 쓰기 시작했는데 그 책이 이거예요. 대표작. 사람은 의미를 추구하면서 산다. 뭐 이때 다 썼다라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그는 책을 쓰기 시작을 했고 그 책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 행복을 얻는 데 영감을 주는 위대한 작가가 됐죠. 그래서 부모를 공경한다. 그거는 부모를 위한 게 아닙니다. 나의 존재를, 나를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뒤집어 말하면 나를 어떻게 귀하게 여길 거냐? 내가 최고야. 목에 힘주어 말하는 게 아니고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한 부모님. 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이 맺혀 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의 글을 보면 아버지의 묘지 위에서 오줌을 샥 갈기면서 화해했다. 그런 글도 읽어봤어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빅터 프랭클이나 이 모픽은 바로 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부모님을 무겁게 생각하는 것이 나의 삶의 의미, 행복, 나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것의 출발점이다. 이게 유대인들의 생각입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부터 유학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유학생들이 중1 하숙생들이 식탁에 둘러앉아가지고 논쟁이 벌어졌어요. 부모님을 공경해야 돼. 제가 물어봤어요. 왜 그래야 되는데? 그냥 해야 돼. 예, 중학교 1학년이 뭘 알겠어요. 예, 그냥 해야 된다. 그러면 안 할라 그러죠. 예, 빅터 프랭클이나 이 모픽 랍비처럼 그것이 너 자신을 위하는 것, 너의 행복의 첫걸음이야. 이렇게 이기적으로 가르쳐주면 젊은이들도 부모를, 어른을, 자기를 키워준 분을 좀 무겁게 생각할란가요? 어쨌든 행복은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는 있을 수 없다. 이게 모픽 랍비의 가르침입니다. 이 한글판에는 없는 거라 제가 영어 원서에서 따왔습니다. 한글판에는 이 5장의 제목을 제목을 아예 한국 독자를 위해서 내용을 정리해 놨어요. 5장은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행복의 7가지 요소를 정리하는 건데 여기에는 그 제목을 이렇게 붙여놨어요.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빅 세븐. 행복하게 하려면 이빨이 튼튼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 7가지가 튼튼해야 됩니다. 그건데, 그래서 아주 우리 독자를 위해서 읽기 쉽게 확실하게 빅 세븐 7가지 이렇게 해놨어요. 이건 고마운 거죠. 근데 이 옆에 삽화가 재밌는 게 있어서 여러분 함께 읽어보려 그래요. 자, 이 세상 참 아름답고 아이들은 친구도 있고 여유 있게 말 타고 성공한 어른이 여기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부모님들이라고 봐야 돼요. 이거는 자녀들이고 이렇게 아주 큰 집을 가졌습니다. 근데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돈 버느라고 낭비한 수 없는 세월을 생각하면 울음이 날라 그래. 이제 다 늙어서 뒤돌아보니까 나는 태어날 때부터 낙천가야. 유전자를 잘 타고나서 돈 조금 벌어도 나는 행복했을 거야. 그런데 나는 돈이 많아야 행복한 줄 알고 돈 참 열심히 벌었네. 뒤돌아보면 바보 같았나? 그런 생각이 든다. 그런 거예요. 제가 삼척공업전문학교라는 5년제 학교에서 3년하고 2달 공부하고 서울로 올라가서 목사가 됐는데, 삼척 공전 다니다가 저처럼 딴 생각이 있어서 도망 나온 친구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제 가까운 친구 중에 하나가 서울 공대에 들어가서, 그 옛날에 서울 공대에 들어가서 한국으로는 최고로 멋있는 플라스틱 고분자 연구소 한미 합작회사의 부사장, 한국 측 대표가 된 거예요. 서울공대 나왔으니까. 그래서 55세쯤 만났습니다. 서로 머리가 다 휘었죠. 얼굴은 그대로더라고요. 야, 돈 좀 벌었냐? 많이 벌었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 집 한 채 남았어. 뭐 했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다 마셨어. 예. 가난하게 살아도 초가집 하나는 있고, 떼부자로 살아도 스트레스 받아서 다 그게 엉뚱한 데로 가고 말더라고요. 어쨌든 이 친구도 그런 친구인가 봐요. 열심히 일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행복에 영향을 주는 거는 돈이 아니라 유전자다, 유전인자다, 그런 거를 뒤늦게 깨달았다 그러는데, 우리 책의 저자 리차드 레이어드는 유전자가 행복에 영향을 준다. 그러나 인간은 유전자와 양육 방식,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것이 다 같이 영향을 준다. 안 그러면은 뭐 이런 책을 쓰고 연구하고 목회하고 교육하고 정책을 세우고 할 필요가 없죠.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다시 한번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임지가 행복 사이언스라는 책을 낸 적이 있는데, 책을 낸 게 아니라 특집을 낸 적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그게 유전자 얘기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노래를 들어보니까 노래가 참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감동을 줘요. 그래서 노래를 좀 배우고 싶어서 듣는 것만이 아니라 노래를 좀 배우고 싶어서 음악 학교를 다녀서 나도 가수가 되려고 한다. 될 수도 있습니다. 직업은 아니지만 노래를 잘 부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유전자에 따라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런데 내가 노래를 잘하는지 잘 못하는지 음치로 태어났는지 모르니까 노력은 해봐야 되죠. 미술을 잘 그리는지 미술의 소질이 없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13살까지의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다방면의 기회를, 만남의 기회를, 연습의 기회를, 참여의 기회를 주는 것이 현명하다고 봅니다. 가지고 있는 재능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피아노에 소질이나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너는 피아니스트가 돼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거는 타고난 유전자가 그쪽이 아닌데 부모의 소원을 대리 만족시키려고 자녀에게 폭력을 취하는 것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타임지 Science of Happiness라는 행복과학이라는 제목의 타임지의 특집에 보면 소질을 바꿀 수는 없다. 그게 유전자가 행복에 영향을 많이 끼쳐요. 그러나 우리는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기회를 주고 실험을 하고 노력을 해봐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렇지만 노력을 많이 했는데도 성과가 없으면 다른 데서 소질을, 기회를 찾는 것이 좋다. 그런 거예요.
제가 미국에 와서 대학원을 다니는데 첫 유학한 학교가 텍사스였어요. 거기 졸업식에서 총장이 졸업식 치사, 졸업식 연설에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한 우물을 파는 미련한 사람이 절대로 되지 말라. 한 우물을 파면, 한 우물을 계속 파면 망한다. 옆에 얼마든지 우물 나올 곳이 숨어 있다. 여기에 우물이 안 나오면 그 옆에 옮겨가서 우물을 팔아. 예, 텍사스는 석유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유전, 석유를 파는 거죠. 기회는 많으니까 해봐서 안 되면 다른 것에 도전하라. 그래서 제가 미국에 와서 첫 학교에 졸업식에 참석하고 한 우물을 팔아. 그거 아니에요. 다른 우물을 팔아. 석유가 안 나오면, 물이 안 나오면 다른 데를 팔아. 기회는 또 있다. 예, 유전자 타령하지 말고 양육 방식, 교육, 경험, 인간의 노력 이런 쪽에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게 우리의 과제이죠. 행복에 영향을 주는 7가지는 나중에 후반부에 하고 행복에 영향을 별로 안 주는 5가지는 읽어만 드려도 은혜가 될 거예요. 나이 상관없어요. 늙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남자, 여자, 성별 상관없어요. 똑같습니다. 힘이 세다고? 아니에요. 외모, 예, 외모 고치려고 돈 많이 쓰지 마세요. 행복에 영향을 안 준대요. 그런 것 같아요. 부자들 중에 못생긴 사람 미안하지만 참 많더라고요. 넷째, IQ, 학교 성적, 또 나는 몸이 좀 약해, 부실해. 그런 거 아무 상관없답니다. 좋은 대학 나온 사람들 그러죠. 국적은 바꿔도 학적은 못 바꾼다. 학적 자랑, 예, 교육 수준, 행복에 별로 영향을 안 미친답니다. 이제 행복에 영향을 적극적으로 주는 거는 후반부에 하고 전반부에서는 행복 상관 별로 없는 것 5가지. 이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나이, 나는 이제 늙었어. 행복 포기해. 안 돼요. 나는 남자야. 나는 여자야. 상관없어요. 나는 못생겼어. 예, 아니에요. 나는 머리가 나빠. 예, 머리는 이쪽으로 나쁘지만 이쪽으로는 좋아요. 나는 몸이 허약해. 예, 그 핑계 대지 마세요. 나는 국민학교밖에 안 나왔어. 학력도 상관이 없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